밀어붙이려는 이념적 폭력에 언제든 반대할 수 있고 공정한 기회의 제공이야말로 위대한 대한민국을 다시 바로 세워야 할 가치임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보수주의자입니다. 노력과 땀의 위대함을 압니다. 그 노력의 산물을 적극적으로 영위하며 노력에 대한 응당한 대가와 이익을 얻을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권리에 앞서 책임을 논하고 권리를 가르치기 전에 책임을 가르치는 행위의 고귀함을 알고 있는 저는 보수주의자입니다. 국방백서에 나와 있는 그대로 우리의 주적은 간부가 아닌 북한이다 당당히 말할 수 있으며 강력한 리더십을 통해 눈치 보는 끌려다니는 외교가 아닌 주도적이고 동맹국가의 굳건함을 다시금 외치는 외교야말로 정답임을 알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선배님들, 저는 이 자리에서 선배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고자 합니다. 대한민국 건국 이래 산업화와 선진화의 주축이 되어 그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보수의 품격과 가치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많은 청년들이 선배님들의 그 뒤를 따르고자 큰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자리에서 부끄러웠던 저의 과거를 반성합니다. 부끄러웠습니다. 자신이 없었습니다. 당당하지 못했습니다. 진보주의자들의 화려한 언변과 감성론 속에서 내가 가진 이 가치와 신념이 잘못된 것은 아닐까 의심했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한다 느꼈고 싸움을 피하는 겁쟁이 취급을 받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압니다. 선배님들께서는 변화를 두려워하신 게 아닙니다. 책임 있는 변화를 위해 한 발 한 발 내디딘 것이었습니다. 후대에게 더 좋은 세상, 더 좋은 가치를 물려주시기 위해 싸움을 피하는 것이 아닌 물러서지 않는 것임을 이제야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더 이상 선배님들 뒤에 숨지 않겠습니다. 당당히 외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수호하고 자본주의와 법치주의의 근간을 뒤흔드는 자들에게 당당히 맞설 것이며 선배님들이 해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후대에게 부끄럽지 않은 미래를 선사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당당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보수주의자입니다. 저는 자랑스러운 국민의힘 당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가오는 3월 윤석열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어낼 국민의힘 서울시당입니다. 감사합니다.